심심할 땐 유뜰티비. 나, 나의 이름은 유뜰. 검사다. 원래 연구원이었지만 갑자기 급한 일이 있어서, 즉 일단 말로 하자면 검, 검술도 다니고 연구도 했다. 검술을 하려고 이 연구원, 연구실을 떠난 지 칠 년. 박사, 만냥이 박사님도 잘 못 보았다. 이제 드디어 만냥이 박사님을 보는 것이다. 검도 있고, 이 뒤에도 검을, 에메랄드 검을 차고 있고. 그러면 간다. 저번과 아주 똑같군. 이렇게 이것도 있고 레, 레드 카펫도 있고. 그럼 간다. 하나, 둘, 셋. 연구실이 그대로군. 간다. 응? 박사님이 없다. 여기 있나? 없네. 이, 이건 피, 피인가? 아니, 아니지? 피? 응? 피? 어, 혹시, 혹시, 안 되겠어. 이거는 너무 그래. 그러면 검술에서 배웠던 검술이지만 이거는 아주 축지법이다. 간다. 아레나 파타타 포인트리리리 얏! 아우! 아, 얏! 아우! 음, 박사님이 없다. 그러면 시체는 어디 있는 거지? 다시 한 번 더! 얏! 아, 다시 들어가. 아. 어? 어? 누구세요?
바이.
누구세요?
아, 뭐야, 피도 없었어. 어, 누구예요?
나?
혹시 박사님이세요?
서프라이즈!
와, 박사님, 박사님.
아, 내가 투, 내가 개발한 투명 포션을 새로 먹었어.
와, 좋네요. 그럼 저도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없어.
아, 자, 제가 칠 년 동안 박사님을 못 뵀네요. 근데 박사님 어디 계세요?
나, 나, 나 여기 있는데?
검을 들, 아니, 검이란다. 아, 거기 계시구나. 언제 거기까지? 뭐 물건을 들고 계시는, 아, 이런 거 들으시구나.
응, 여기 쓰레기통이 있어서.
아, 근데 어, 칠 년 동안 못 뵀네요. 아, 진짜. 어, 칠 년 동안 이런 것도 다 발명하다니. 정말 대박이신데요. 어? 아까 그 포션은 뭐였죠?
어?
아까 그 포션은 뭐였죠?
아, 그거?
아, 저 뒤에 검, 에메랄드 검 드디어 땄어요. 어?
아, 그거 있잖아.
에, 에메랄드 검도 떴어요.
그,
어때요?
음, 잘했어. 근데 에메랄드 검이 어딨어?
네.
어딨냐고?
좀, 네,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거 다이아검이야?
이거 뒤에 보시면 검도 딱 메고 있잖아요. 우와, 하늘도 나온 것도 있어요?
아, 아니, 그럼.
아, 크레이, 아, 요즘 유행하던 그, 그, 뭐, 여기에서 뭐 다섯 명만 쓰고 있다는데 그 크리에이티브 모드라는데.
아, 그거 내가 발명한 거야.
그거를 박사님이 하셨어요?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다섯 명만 쓰고 있다는데 발명한 게 아니고, 그게 박사님이 쓰시고 있었어요? 정말 우리 박사님. 아, 근데 요즘 뭐 포션 같은 거 안 만드셨어요?
에이, 투명 포션 그거 만들었다니까.
아.
그냥 성공적이지, 그냥.
자, 그러면 저는 의상 잠깐 갈아입고 올게요.
아,
아이고. 이제 에메랄드 검은 이제 필요 없고, 그러면 입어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셋, 뾰로롱, 뾰로롱. 어, 됐다. 다 입었다. 어디? 내 에메랄드 검이랑 다 없네. 아, 맞다. 이 검은 잠깐 놔둬야겠구나. 어, 안 되겠다. 우리 부대원, 우리 부대원이 준 상자 여기다 잘 보관해놔야지. 아, 이런 것도 다 그때였는데. 아무리 검술이라고 해도 이런 건 좀 배워놔야지. 이건 어두울 때 썼던 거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북한, 북한 그 싸울 때 엄청나게 힘들어. 아, 아, 근데 그것 좀 했, 어, 어딨죠?
아, 왔어.
박사님, 어딨어요? 어딨어요? 모루 소리가 나고 그러는데. 야! 축지법! 슝. 아우, 축지법 다 떨어졌다. 한 번 더! 야! 아우. 어, 없는데? 안 돼, 안 돼. 추락하면 안 돼. 아. 여기서 잘 착지해야겠군. 자, 쟤는 내가 또 낙법은 또 배웠지만, 배웠지. 야! 아우! 됐다, 됐다, 됐다. 어, 양동이로 푸고, 어, 안 되겠군. 아. 예, 이때는 축지법! 아! 어, 힘들게 배웠지만, 어. 왜 좀 축지법이 잘 되네? 한 번 더! 이야! 아으! 왜 없으셔? 박사님 어디신 거지? 어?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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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됐어, 됐어.
어이!
네.
야, 있잖아.
네.
아, 거기.
어, 거기 계셨네. 이야. 아우, 아우. 오, 투명화 풀리셨네요.
아, 풀렸어. 팔 분 전이야.
아, 드디어 모습을 보고 있구나. 갑바 좀 벗어볼래요? 뭐지? 어, 저 영구복 입었는데요.
아, 그러지 말고. 내가 특별 제작한 거니까 사양하지 말고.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음, 이런 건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연구를 상징, 아, 연구,
아, 이거는 또 여기에 남겨놔야죠.
조수를 상징하는 노란색으로 했어.
음, 저는 초록색이 좀 어울린 것 같은데 에메랄드가 없어서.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음, 박사.
자, 그러면 나도 이제 연구를 해볼까? 오고 됐다.
아, 잠시 이쪽으로 와봐.
포션을 만들고 있다. 네. 오, 어서 오세요.
이거 어때?
어, 좋네요. 아주 좋아요. 어, 어.
너무, 너무 그러니까 한 개만 붙일까?
나야 포션. 잠시만요. 아, 이게 아닌데. 아니, 이게 아니고.
어, 다 만들었다. 아, 박사님.
응?
나약의 포션이란 걸 아세요?
아니, 모르는데.
그걸 제가 발명하였습니다.
아, 정말? 한번 해봐.
자, 제가 이게 또 뭐냐면 능력이 나약은 아시죠? 나약.
응.
약해진다는 뜻. 이거 마시면 약해져요. 아세요?
어. 아, 근데 정,
자, 그럼 제가 마셔볼게요.
음, 들어보기만 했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그럼 박사님 한번 드셔볼래요?
아, 괜찮아.
아니면 제가 투척용도 만들어 볼게요. 아이고야. 잘못 넣었네. 이거 어떡하지? 아, 과연 뭐가 만들어질지. 아, 평범한 게 만들어. 이거로 그걸 한 거야. 날이 밝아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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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바꾸세요. 엄청 멋질 것 같은데. 멋지네? 아, 요즘 그거 아세요? 뭐 끝, 끝난 것 같은데. 아, 그거 아세요? 요즘 안 보신 것 같기도 하고. 어, 막 다른 후예란 거 아시죠? 네, 그 드라마 있잖아요. 아, 네, 네, 다른 후예. 그런 게 재밌죠. 거기서 그 검술 거기에서 할까요? 네, 안 하죠. 그런 걸 또 안 보죠. 뭐 검술하고 그런 거 막 싸워야 되는데 진짜 막 사람 그 뭐더라? 북한군 막 그런 거 진짜 전쟁 났어요. 네. 어, 그러면 오늘은 어, 밤새도록 했는데 이거 실험하고 한번 자죠. <laughs> 아침 좀.